반갑습니다. 어, 작년, 재작년에 참석해서 또 본 학생들도 있고 또 이번에 처음 참석해서 처음 보는 학생들도 있는데 다 반갑고요. 어, 한 육십 명 정도 신청했는데 참가 신청을 어, 글쎄요, 한 절반밖에 안 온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 신청을 여러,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하시면 리플 메일이 가는데 그게 제대로 아마 그 안 열어본 분들이 많으신지 어쩐지 아마 조금 저희 진행에서 그 좀 그런 문제가 좀 있, 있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많이 안 오셔가지고 어, 또 이렇게 삼 회를 맡다 보니까 어, 그래도 점점 좀 그 경험이 쌓여가지고 어, 준비는 어, 해마다 좀 더 잘하고 있는데 어, 참석하는 학생들이 어, 적어서 어, 좀 서운하지만 또 여러, 여기 참석하신 학생들은 뭐 좋죠. 뭐 음, 상 탈 기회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잘 써서 음, 상도 받아가시고 또 뭐 또 재밌는 프로그램도 오늘 준비돼 있고요. 어, 그냥 그, 저, 여기 와서 또래들하고 어울리면서 하루 즐긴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음, 이 행사, 행사에 임해 주셨으면 어, 고맙겠습니다. 어, 크리스티나 유나리 재단을 뭐 대표해서 그래서 특별히 인사를 드리는 것보다 지금 이 브로셔 겸 작품집에 어, 인사말이 실-, 실려 있고 하니까 뭐 그걸로 인사말은 대신하겠습니다. 또 오늘 어, 즐거운 하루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으로 오늘 이 대회가 진행되고 있는 이 학교하고 노트르담 학교하고 또 이 성 마이클 성당의 그 신부님이신 신용문 야고보 신부님의 우리 열렬한 환영사를 잠깐 듣겠습니다. <laughs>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어, 먼저 심사위원분들을 비롯한 존경하는 귀한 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시려 오신 귀한 학부모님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축제 주인공인 자랑스러운 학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방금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이곳 성 마이클 성당 보좌 신부로 있는 신용문 야고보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오일 저에게도 좀 특별한 날이거든요. <laughs> 오늘 제 birthday라. <laughs> 그래서 이런 귀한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축복이 더해진 것이 아닌가 <laughs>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늦가을 아름다운 날인데 특별히 한글날 기념해서 미주 학생 글짓기 축제의 문을 활짝 열게 된 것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저는 기도의 마음으로 동행하겠습니다. 우리 한글날을 기리는 의미도 있고 특별히 작년에는 한강 작가를 통해서 노벨 문학상도 수상하게 되는 의미 깊은 때를 보내었었죠. 그 때를 뒤돌아보면서 저는 세종대왕이 이 글을 지을 때 백성을 지극히 사랑했던 그 마음 한 번 더 기렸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한글은 배우기 쉽고 아름답고 그리고 여러모로 과학적이다라는 평가도 있지만 그보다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언어이다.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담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문화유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노벨문학상을 진작에 받았어도 좋았는데 이렇게 오랜 세월이 걸려 받게 된 이유에는 어느 나라의 언어로도 더 깊이 담아낼 수 없는 따뜻한 정과 그리움이 담겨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언어를 특별히 백성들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졌던 만큼 오늘 여러분의 글도 듣는 이들에게 울림과 감동을 전해주리라 믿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 미주 땅에서 우리말과 우리 글을 잊지 않고 뜨거운 사랑으로 자녀들에게 한글의 소중함을 일러주시고자 하는 학부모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배움의 열정을 보여주고자 오늘 이 자리에 찾아온 여러분들께도 진심 어린 격려와 찬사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한글이란 소중한 도구를 통해서 마음속에 품었던 생각, 이야기, 그리고 아름다운 시로 자유롭게 펼쳐 보이는 마당이 되길 바라겠고요. 여러분의 순수한 상상력, 솔직한 감정, 미래에 대한 꿈을 저는 그 속에 담아주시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한 편의 이야기가 아름다운 시 한 편이 우리 모국어를 지키고 또 성장해 나갈 여러분들 모습이 또 우리 말에 담긴 그 소중한 정서, 사랑을 통해서 세상 곳곳을 따사롭고 밝게 비추는 메아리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처럼 뜻깊은 행사 통해서 깊은 의미를 담아 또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자 했던 모든 분들께 저는 감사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특별히 자녀들의 꿈을 응원하는 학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한글의 아름다움 속에서 이 아이들의 꿈이 성장하고 미래를 가꿔갈 아름다운 기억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축제를 응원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도 어, 계속 학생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 저희가 준비한 시간 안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어, 조금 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진행상 주의사항하고 심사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어, 주제 한 가지 주제가 나갈 거예요. 그걸 가지고 시하고 소, 아, 시하고 삼, 수필, 또 아, 신청한 학생 보니까 두 가지를 다 신청한 학생도 있더라고요. 예, 상관이 없어요. 본인 시간이 남고 여력이 되면은 두 가지를 다, 두 장르를 다 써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교실에 이제 학년별로 나눠서 들어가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요 작문지를 나눠줄 거예요. 여기에만 쓸 수가 있어요. 개인이 갖고 온 다른 그 종이나 이런 거에는 쓰시면 안 돼요. 이 여기다 쓰시면 되고, 맨 뒤에 보면 중요한 게 여기 다 쓰고 이름을 안 쓰면은 안 되겠죠. 맨 뒤에 있어요. 맨 뒷장에 여기 이름, 학년, 학교, 그 다음에 여기 미주 거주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아, 저희 심사 기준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가 돼요. 뭐 여기서 태어난 학생도 있고 또 어제 온 학생도 <laughs> 있을 거고, 이거를 우리가 똑같이 규정을 정할 수는 없잖아요. 심사를. 그래서 적절하게 저희가 심사 기준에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꼭 써주시고, 예를 들면 뭐 여기서 일, 일 학년, 이 학년 살다가 나가서 뭐 한 중학생 정도에 다시 들어왔다. 요것도 가능하면 자세하게 써주셔야 돼요. 예, 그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감독관이 교실마다 두 분 정도, 한 분에서 두 분 정도 계실 건데 중간에 휴대폰 사용할 수 없어요. 휴대폰 사용할 수 없고, 만약에 어, 화장실이 급하다 이러면 움직이지 말고 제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면 그 안에 계신 선생님이 이렇게 허락하에 잠깐 조용히 다녀올 수 있고요. 말을 하거나 그러면 이제 작문 쓰는 학생들한테 방해가 될까봐 그 자리에서 조용히 손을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음, 만약에 이제 빨리 끝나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예, 끝나면 그 갖고 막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끝난 거를 어떻게 표시하냐면은 제자리에서 손을 들면 돼요. 예, 그러면 학생들 잘 알았죠? 예, 일찍 끝났다. 그러면 제자리에서 손을 들면 선생님이 가서 그 시험지를 픽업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나가는 거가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학부모님들 여기 네 시까지 여기 세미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가서 복도에서 우왕좌왕하면 안 되기 때문에 끝난 학생은 그 제출이 된 다음에 제자리에 앉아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도 돼요. 그 책 갖고 온 학생은 책 읽어도 되고, 그다음에 휴대폰은 그때는 사용할 수 있어요. 대신에 뭐 음악 듣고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조용히 자기가 뭐 볼 거 이렇게 해서 보시, 보시면 되고요. 네 시까지는 음, 교실에 머물러야지 됩니다. 그거 잘 유념해 주시고요. 어, 작문 시간은 구십 분을 드릴 거예요. 똑같아요. 시나 수필 똑같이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총 구십 분을 드리니까 그 안에 잘 시간을 활용해서 써주시면 되고요. 어, 심사 기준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주제 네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주제 하나를 줄 거예요. 교실에 들어가서. 그럼 그 주제에 잘 부합하는 글인지 첫 번째, 두 번째는 전체적인 작품의 구성도와 짜임새, 예, 그리고 또 글의 독창성도 보고요. 그 다음에 표현력하고 언어 구사력에 초점을 두고 심사를 주로 하게 될 거고요. 뭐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같은 거는 조금 그 어긋나도 저희가 심사에 크게 이렇게 문제를 삼지 어, 않을 거예요. 그 점 어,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이제 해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음, 이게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저희가 여기 이런 재단에서 주최해서 한글이라는 내, 그 내 나라 말 모국어를 잊지 않도록 이렇게 노력하는 저희 학생들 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뭉클하고요. 또 저도 해봤지만 이 어렵게 한글을 그 한글 교육을 이어가시는 부모님들 저는 정말 훌륭하고 존경합니다. 예, 이게 보통 시, 시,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닌데 더군다나 그 아이 손을 데리고 이런 대회까지 그 참여하시는 부모님들, 학생들 정말 어, 이분들께 이 대회가 하나의 큰 동기가 되고 뜻깊은 경험이 될 수 있기를 어, 희망하고 예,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대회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실은 거기 지하실에 있어요. 학년별로 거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교실은 학년별로 저희가 좀 나눠져 있는데요. 지하실에 내려가시면 그 앞에 그 학년별로 교실이 나눠져 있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일어나서 이동을 해주시면은 저희 감독 선생님들이 같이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음.